자, 54번 문제 풀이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곡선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위의 점에서의 접선 L. 오케이, 그럼 바로 가자. 얘를 fx라고 일단 둘게요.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두면 이 접점의 좌표가 나와 있으니까 f 마이너스 1 구할 필요 없구나. f prime 마이너스 1로 바로 갑니다. F prime 마이너스 1 접선의 기울기 구할 거예요. 그러면 3x제곱이니까 3 하고 마이너스 2x니까 플러스 2가 되어서 5가 되겠네요. 그러면 우린 직선 요 L의 방정식은 y는 5 곱하기 x 빼기 x좌표 그리고 더하기 y좌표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y는 5x 플러스 3이라는 것까지 구할 수 있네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P를 똑같이 점 P를 지나면서 직선 L과 수직인 직선을 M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 지나는 한 점은 똑같지만 기울기가 L과 수직이니까 M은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5분의 1이 되겠네요. 직선이 수직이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일 거니까. 그리고 이것도 정리를 해줍니다. 그럼 y는 마이너스 5분의 1x 마이너스 5분의 11이 되나요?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직선 L과 M 둘을 구했습니다. 이때 두 직선 L, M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이건 공식화되어 있는 거 없습니다. 그냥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림을 그려보면 X축, Y축 그려볼게요. 그럼 얘네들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에서 만날 테니까 이렇게 그어줄게. X축, Y축 긋고, 그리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를 지나니까 한 여기 정도로 P를 잡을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리고 이 그래프를 그릴 때 L부터 그리면 얘는 Y절편 3이래. 오, 그러면 되게 위쪽으로 이렇게 연결되겠구나. No. 이렇게 연결될 겁니다.
자, 이렇게 직선 L이 하나 그려줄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얘랑 똑같은데 여기 똑같은 점을 지나면서 수직으로 지난다고 했으니까 얘 그래프 그리는 건 그냥 수직되게만 그려주자. 이렇게 그리자. 그래서 여기가 수직. 그래서 여기 문제에서 원하는 부분은 이 두 직선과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여기야, 여기. 여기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네요. 그러면 우리는 어디를, 요 y축상의 요 길이를 밑변으로 두면 요 P점에 x좌표의 절대값이 높이가 되는 거야, 높이. 그럼 요것만 구하면 되니까 여기는 아까 <clears throat> 얘 y절편은 3이라는 거 식으로부터 알 수 있고, 얘도 y절편 요거 여기 y절편 마이너스 5분의 11 이렇게 되네요. 아, 이제 그럼 필요한 건 다 끝났습니다. 2분의 1에 자, 밑변이 3에서 마이너스 5분의 1을, 마이너스 5분의 11을 빼는 거니까 5분의 26이 되네. 그리고 곱하기 높이는 요 P의 X좌표 절대값이니까 1. 그래서 얘는 5분의 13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